최근 들어서 이 코로나 중에서 결막염을 심하게 유발하는 변종이 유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와 관련해서 많이 걱정하시고 질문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는 전신에 어디든 침범할 수 있고 어디든 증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바이러스입니다. 바이러스라고 하는 건 입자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우리 몸 안에 들어올 때 방어할 수 있는 진지 이런 걸 막 뚫고 들어오는 셈이거든요. 근데 사실 우리 몸 안에 들어오는 쉬운 방법이 코라든지 이렇게 입으로 숨을 쉬거나 하면서 폐까지 쑥 들어가 버리는 그런 경우고, 바이러스 입자가 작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들어왔던 거고, 따라서 일 차적으로 노출되는 코, 목, 폐 이런 호흡기 쪽에 증상이 먼저 나타났을 뿐이지 콩팥이라든지 다른 여러 장기에도 영향을 많이 미쳤고 그럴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다음에 결막염 증상은 지금까지도 꽤 많이 있었는데, 요번 변종은 결막염이 기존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증상에 비해서 훨씬 심하다는 거예요. 자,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땐 이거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일은 아닙니다. 결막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 눈에 검은 자 바깥에 흰자가 있잖아요. 근데 흰자를 둘러싸고 덮고 있는 투명한 막이고, 일 차적으로 외부와 노출되어 있는 피부와 같은 곳이에요. 그래서 결막에 염증이 생기는 거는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지금도 아폴로 눈병이라고 하는 거, 그 외 유행성 결막염 이런 많은 바이러스 질환들이 결막에 걸립니다. 결막에 염증이 생기면 흰자가 빨개지고 부풀고, 그러니까 깜빡거릴 때 이렇게 찝히면서 이물감도 있고 모래가 굴러가는 것 같고 또 눈곱도 끼고 아플 수도 있고, 검은자뿐 아니라 이렇게 눈꺼풀 주위도 이렇게 손을 대면 되게 아프거나 이럴 수도 있는데, 결막염이라는 거예요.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고 해서 뼈가 아픈 건 아니듯이 흰자를 덮고 있는 결막에 염증이 생긴다고 해서 검은자 속에 있는 중요 장기에 막 바이러스가 퍼지고 이러는 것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다만 예전에는 흰자가 빨개졌다고 해서 이게 혹시 코로나야? 이런 생각까지는 안 하셨다면 호흡기 감염 증상, 뭐 목이 아프고 이렇게 편도가 부어있는 것 같고 좀 숨쉬기 답답하고 열도 나고 뭐 기침도 좀 나는데 눈도 빨개졌다 그러면 코로나일 수도 있겠다라고 어떤 의심을 해보자라는 겁니다. 그리고 결막염 치료제는 기본적으로 항생제와 스테로이드성 소염제 약한 거, 그 밖에 이제 증상 따라 여러 가지들을 뭐 처방하면 다른 기관에 비해서는 염증이 잘 낫는 곳이니까 너무 공포심을 가지실 필요는 없겠습니다. 만약에 이런 코로나든 아니면 다른 종류의 바이러스에 의한 결막염이 생겼다면 수건, 비누 등등은 가족들과 따로 쓰시고 손 잘 씻으시고 적절하게 약 처방받아서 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응급으로 팁 하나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